네, 선재규 선임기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선 얘기 해보겠습니다. 어제도 사실 트럼프 전 대통령 이 찬조 연설, 이 출연자 입에서 푸에르토리코 쓰레기섬 발언, 이 얘기가 좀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다 전해주셨는데 분위기가 지금 어떻습니까?
이 발언이 나오고 나서 미국 언론들이 이 부분을 많이 다루는 모습입니다. 음, 대선 막판 표심을 흔들 수도 있는 그런 그 변수로 떠오르는, 그 떠오른다는 지적이고요. 미국 의회 전문 매체 더힐이 이렇게 전했습니다. 코미디언 힌치클리프의 그 인종차별적 발언이 거센 파문을 일으키고 있다 하면서 트럼프 캠프가 이것 때문에 이제 선거를 불과 일주일도 채 안 남겼는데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October surprise를 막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뉴욕타임스도 공화당이 이런 그 발언에 대해서 이례적으로 즉각 해명했다는 점을 상기시키면서요. 중요한 표를 잃을지 모를까 봐 걱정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를 인종주의자 그리고 파시스트로 모는 해리스의 그 막판 공격이 표심에 반영될까 봐 상당히 걱정하는 모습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네, 푸에르토리코가 어떤 곳인지 특징이 뭐가 있는지 좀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카리브해에 있는 미국 영이고 삼십한 이만 명 정도가 거주하고 모두 미국 시민이지만 대선 투표권은 없습니다.
네. 아,
그런데 문제는 이제 미국 안에 사는 푸에르토리코 출신이 한 육백만 명 정도. 그래서 멕시코에 이어서 히스패닉으로는 두 번째로 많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경합주에도 많이 사는데 지금 그 민주공화당이 가장 신경 쓰는 그 선거인단 열아홉 명인 펜실베니아 여기만 사십만 명 이상이 삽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이 발언이 상당한 충격을, 저, 여파를 미칠 수 있을까 봐 공화당이 전전긍긍한다는 지적입니다.
음. 네. 트럼프 전 대통령도 이런 분위기를 알고 있을 거고 언급을 좀 했습니까?
오늘 새벽에 에이피가 전했는데 어제 플로리다 그 마러라고에서 이제 기자들을 만났는데 이 문제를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 그 뉴욕 유세에 대해서 그것처럼 아름다운 이벤트는 없었다. 그러면서 러브 페스트, 이게 이제 자신하고 지지자 간에 아주 매우 화기애애한 협력이라는 의미인데 이 표현도 썼습니다.
음.
그런데도 힌치클리프 발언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고 찬조 연설들이 우리나라를 위한 진정한 사랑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네.
그런데 에이피는 트럼프가 과거 일, 의회 난입 때도 여기 대해서 똑같이 러브 페스트라는 표현을 썼다는 점을 상기시켰습니다.
음. 네. 이게 혹시 전략인 건지, 혹시 이게 전략이라면 어떤 전략인 건지 혹시 분석하는 내용들도 있습니까?
그래서 에이에프피가 그런 분석을 이제 했는데요.
네.
어, 트럼프 진영이 대선 전 막판에 이른바 중도 표심, 끌어안기를 포기하는 그런 전략을 쓰는 것 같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음.
그러면서 어떤 그 좀 마초성 그런 발언을 더 강화하고, 그래서 그리고 특히 트럼프가 전에는 그 젊은 층에 상대적으로 별로 초점을 맞추지 않는 것 같은데 이번 이제는 그쪽에 많이 어필하려고 하는 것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공격적인 표현을 더 쓰는 게 아니느냐.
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이런 뭐 마셜 아츠 스타들이라든가 암호화폐 관련 인플루언서들을 동원한 그런 영상 같은 것도 많이 띄우고, 그다음에 젊은 팟캐스터들의 어떤 자극적인 인터뷰 같은 것도 자꾸 이렇게 어필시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맥락으로 보인다는 게 에이에프피 분석입니다.
음. 아무래도 투표를 조금 더 하게 하려는 전략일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나 봐요.
그래서 여기 이제 미국 채텀 대학 정치학 교수가 이게 그 투표 열의가 적은 계층에 먹혀들 수 있는 스마트한 전략일 수도 있다.
네. 음.
다만 그만큼 상대적으로 리스크도 있다는 지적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반면에 해리스 캠프는 이제 선거 막바지에 공화당 온건 표심에 이제 이걸 자극하는 그런 접근을 보이고 있다는 게 에이에프피 진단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예로 해리스가 얼마 전에 그, 그 리즈 체니, 이, 이 사람은 이제 아들 부시 때 공화당 그 부통령이었죠. 그 딸이 이제 리즈 체니인데, 딕 체니 딸이 리즈 체니인데, 이 사람이 이제 동반해가지고 이제 그때 모든 미국 사람의 대통령이 되겠다고 역설한 점도 이런 그 공-, 중도 표심에 어필하는 그런 그 접근법을 마지막에 쓴다는 겁니다. 이 정도 이렇게 서로 선거 전략이 좀 대비된다는 분석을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미국 대선 관련된 얘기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이제 다음 주로 다가왔는데 일단 뭐 선거 아직 하지도 않은 상황인데 벌써부터 소송전이 좀 후끈하다 이런 얘기 있네요.
네, 그런 그 분석이 나옵니다.
네.
그 펜실베니아 주 대법원이요, 그 우편 투표 할 경우에 이제 그 보내는데 그 안에다 이제 봉투를 하나 더 넣어가지고 반송 봉투를 넣어서 이제 그 속, 속 봉투를 보내는데 이제 그 봉투를 쓰지 않고 그냥 투표를 이렇게 우편 투표해서 보내는 경우에 이제 그거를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것에 대해서 그 펜실베니아 주 대법원이 어 그거 이, 다시 투표할 기회를 주자.
음. 아.
그래서 직계 반영하도록 그렇게 했는데 공화당이 즉각 여기 대해서 이의를 제기를 했습니다.
네.
이거 안 된다. 음. 가처분 신청을 이제 연방대법원에 제출을 했습니다. 그저께. 그러니까 연방대법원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육 대 삼 정도로 이제 보수 우위 쪽으로 돼 있고요. 그래서 공화당 쪽 얘기는 이번 선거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이런 그 규정이 적용되면 안 된다. 이거를 연방대법원이 헌법적으로 심판을 해달라고 그렇게 촉구를 요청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의회가, 연방 의회가 정한 규칙에 따라서 실시될지 아니면 펜실베니아 주 대법원의 뭐 이런 거에 따라 실시가 될지 뭐 이런 얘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워낙 박빙 그 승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게 한 몇천 표 정도로 지금 예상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속봉투를 쓰지 않은 우편 투표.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다시 투표 기회를 주겠다는 건데 이게 이 정도로 지금 민감한 상태입니다. 이미 공화당은 그 대선 승패를 좌우할 수 있는 핵심 경합주에서 몇몇 소송을 제기를 한 상태인데 주로 투표 접근성 확대를 하려는 그 바이든 행정명에 이의를 제기하는, 그래서 우편 투표 그 여건을 더 엄격하게 만드는 쪽으로 지금 공화당이 그렇게 박차를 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입을 모아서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될 곳이다라고 말하는 게 또 펜실베이니아이기 때문에 더욱더 좀 중요해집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켜보겠고요. 다음 얘기 넘어가 보겠습니다. 월가의 다수 리더가 사적으로 트럼프 전 대통령을 지지한다, 이런 언급 나왔네요.
그 트럼프 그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공동위원장이 이제 그 캔터 피츠제럴드 씨이오하고 전에 그 중소기업청장을 지낸 그 월가 그 두 사람인데요.
네.
이 사람이 그, 그 캔터 피츠제럴드 이제 그 하워드 루트닉이라는 사람인데 그저께 폭스 비즈니스하고 인터뷰하면서 그 월스트리트의 그 리더들 다수가 양쪽이 다 민주공화당 다 그 고객이기 때문에 공개적으로는 뭐 누굴 지지한다고 얘기를 하지 않지만 사적으로 만나면은 트럼프를 지지한다는 얘기를 많이 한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아. 네. 어떤 부분 때문에 그럴까요?
그러니까 뭐 아무래도 뭐 트럼프의 그 친성장, 친기업 성향에 더 호감을 갖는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사적으로 그런 입장을 만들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네.
특히 그러면서 이 사람 얘기는 그 일자리 만들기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규제 완화 이런 쪽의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음. 그러면 해리스 부통령에 대해서는 뭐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해리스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평가를 할까요? 네.
해리스는 미국을 규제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세상으로 만든, 그러니까 또 다른 유럽을 만들고 싶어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 그리고 이, 이 사람이 그 머스크 그 씨이오가 제안한 그 이름 정부 효율성 위원회 설립에도 언급을 했습니다.
네.
이게 이제 트럼프가 재집권할 경우에 연방정부 전반에 대한 그 재정이라든가 성과를 감사하고 과감한 개혁도 권고할 거다 하면서 이걸 통해서 예산을 최소 일조 달러 정도는 절감할 수 있다는 게 우리 판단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덧붙이기를 그동안에 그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조달, 정부 조달 같은 것도 제대로 입찰을 시행하지 않았다.
네.
그래서 낭비가 너무 많았다. 이렇게 또 주장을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세계가 지금 미국 대선에 아, 시선을 두고 있는 가운데 중국 얘기 해볼까요? 만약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이 될 경우 중국은 십조 위안 이상 추가 차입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이런 분석 나옵니다.
로이터가 어제 이름을 절대로 밝히지 말라는 두 명의 소식통을 이용해서 전했는데요.
네. 네.
트럼프가 당선될 경우에 중국이 이제 그 대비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많게는 십조 위안, 우리 돈으로 한 천구백삼십칠조 원.
어.
이게 보니까 중국 지디피의 팔 퍼센트니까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네.
그 이상을 차입하는 방안을 막 지금 검토하고 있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지금 다음 달 사 일에서 팔 일 소집되는 전인대 상무위원회가 마지막 날 특별국채 발행을 승인하는 걸 발표하는 식으로 해서 이거를 공개할 가능성이 있다. 물론 아직까지 확정된 건 아니고 손질될 수도 있다는 그런 조건을 음. 달기는 했습니다.
최근에도 경기 부양책이 좀 잇따라 발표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어, 미국 대선에 대해서 좀 대비책 이런 것도 나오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뭐 인민은행도 그렇고 뭐 공무원도 몇 가지 그 부양책을 내놨는데 사실 그 월가 쪽에서 가장 주목하는 거는 도대체 얼마를 쓸 거냐인데 그거는 그동안에 별로 안 나왔는데 이번에 이제 이렇게 로이터 보도를 통해서 이게 액수가 나온 겁니다.
네. 그렇죠. 네.
그중에서 이제 십조 위안 가운데 한 육조 위안 정도는 올해부터 이제 포함해서 한 삼 년간 계속 차입을 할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이 육조 위안은 특히 지방부채 위기 해결에 주로 투입될 것 같다는 그런 것도 귀띔을 했고요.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확정된 건 아니고 이제 또 미국 대선 추이, 왜냐하면 이제 그 전인대가 사일부터 십일월 사일부터 팔일까지니까 그 사이에 미국 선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선거 결과를 보고 이제 거기 또 뭔가를 하지 않겠느냐는 관측입니다.
네. 음. 연평균 규모에 비해서 이 십조 위안이라면 일단 뭐 확정된 건 아니지만 만약에 십조 위안이라면 좀 상당한 금액인 거죠.
네. 로이터는 그 중국이 통상적으로 한, 한 이조 위안 정도 그런 그 평, 그 이제 부양을 위해서 차입을 해왔는데 거기에 비하면 이제 엄청 큰 거고, 다만 이천팔 년에 그야말로 그 당시에는 바주카포 식 거기에는 못 미치지만 그래도 만약에 이 십조 위안이 진짜로 차입이 된다면, 차입 계획이 발표가 되면 이거는 대단한 거라는 겁니다.
음. 네. 아.
지금 뭐 중국 국무원 신문판공실도 그렇고 전인대 상무위원회도 로이터 기자가 물어보니까 입을 다문 걸로 돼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중국의 어, 계획, 그리고 이게 정말로 발표가 되고 실행이 된다면 또 세계 경제에 미친 영향이 어떨지 향후에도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중동 얘기 좀 해볼까요? 미국의 이 중동과 관련돼서 역내 영향력이 위축됐고 이게 여실히 드러나고 있다, 이런 분석 나옵니다.
네타냐후가 뭐 바이든 말을 별로 안 들었죠, 그동안에. 그래서 뉴욕타임스가 이걸 쭉 분석을 했는데 지금 뭐 그동안의 중동 갈등 주도권이 이제는 완전히 미국의, 미국의 힘이 빠지고 네타냐후 쪽으로 많이 넘어갔다는 분석입니다. 그래서 네타냐후가 이렇게 이 기회에 미국 대선을 이렇게 틈타가지고 역내 구도 재편을 겨냥해서 전쟁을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는 분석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전문가들도 일제히 지금의 중동 갈등을 이끄는 쪽은 미국이 아니라 오히려 이스라엘 쪽이고, 미국은 이스라엘의 좀 표현이 그렇지만 윙맨 역할로 조금 역할이 줄어들었다, 뭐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음. 어. 네. 어, 미국이 어떻게 보면 뭐 중동의 평화 뭐 이런 걸 지킨다라고 만약에 한다면 그 역사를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네.
그것이 뭐 기억하시겠지만 천구백칠십팔 년에 이스라엘하고 이집트 캠프 데이비드 평화협정도 아주 미국이 아주 주도적으로 역할을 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구십사 년에 이스라엘하고 요르단 간 평화협정도 이것도 미국이 주도해서 그동안에 미국이 상당히 주도적으로 이제 끌어오다가 이제 지난 작년 시월에 이제 가자 전쟁 터지고 나서부터 이제 상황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음. 네.
이스라엘이 뭐 전쟁을 막 레바논 확대하고 막 이래도 그냥 이렇게 이런 거를 좀, 좀, 좀 달래는 쪽 정도밖에 역할을 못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이제 이거를 종식시키려면 이제 평화 구상을 내놓아야 되는데 이게 뭐 먹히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뭐 인질 석방 같은 스몰 딜에만 매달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왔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바이든 대통령이 좀 임기 후반이다 이런 것도 영향이 좀 있을까요?
네, 그런 것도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네타냐후 입장에서는 뉴욕타임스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한 세대에 한 번 올까 말까 할 이 기회를 최대한 활용해서 이스라엘의 역내 헤게모니 재편에 활용하려는 것 같다는 겁니다.
네. 전,
근데 여기 대해서 이제 전 그, 그 이스라엘 주재 대사를 지냈던 그 데니엘 커처 같은 사람은 지금 이스라엘이 이 전쟁을 통해서 하마스도 그렇고 헤즈볼라도 그렇고 많이 약화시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미국이 이걸 또 잘 활용할 수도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네.
다만 이스라엘이 지금 네타냐후가 연정인데 극우 세력에 많이 기대고 있기 때문에 네타냐후가 이렇게 넉넉하게 미국에 협조를 하지, 하지는 않을 거다. 자기 정치적 생명도 걸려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런 분쟁이 당분간 이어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미국 대선 결과에 또 큰 변수이기는 합니다.
네. 네타냐후 쪽의 얘기는 어, 사우디 같은 아랍권과의 관계를 좀 정상화하고 싶다 이런 의지를 또 표명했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뭐라고 얘기한 겁니까?
그 네타냐후도 뭐 그런 그 그저께 이스라엘 의회에서 연설하면서 지금 뭐 전쟁을 하지만 아랍국들과의 평화를 위해서 뭔가 좀 더, 더 노력하고 싶다는 얘기도 했습니다.
네. 음.
그 기억하시겠지만 이천이십 년 그 트럼프가 주도해가지고 아브라함 협정, 그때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이 아랍에미리트, 모로코, 바레인하고 관계 정상화를 했죠. 그리고 이제 바이든이 들어서서 이제 거기다가 더해서 이스라엘하고 사우디 평, 관계 개선을 하다 이제 그 막 주도적으로 하고 뭔가 좀 진전이 있다가 이제 전쟁 터지는 바람에 스탑이 됐죠. 그러니까 네타냐후, 네타냐후가 이제 우리 그거 계속 하고 싶다.
네.
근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사우디가 이제 두 가지 조건이 있거든요. 하나는 미국이 그 우리한테 그 이스라엘에 주는 것 같 정도의 그 안보 협정을 그 이제 확실하게 달라는 거고, 하나는 팔레스타인 독립국입니다.
팔레스타인. 네.
근데 이스라엘이 이걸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이제 그런 상태인데 일단 그래도 네타냐후는 지금 자기가 뭐 평화, 중동 평화에 그러니까 자기 어떤 그 목소리를 높이겠다는 그런 겁니다. 결국은.
네. 이런 가운데 블링컨 장관이 사우디를 또 갔잖아요.
갔죠. 지난주에 가서 그 이스라엘하고 다시 관계 정상화를 권유를 했죠.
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이거는 지금 이제 예전에는 미국 국무장관이 뭐 바이, 미국 대통령이 한마디 하면 크게 먹혔는데 이제는 뭐 전 같지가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얘기 넘어가 봅니다. 어, 인공지능으로 구동하는 첨단 자율주행차 개발하기로 했다. 이거 일본 쪽 얘기잖아요.
네, 니혼게이자이 어제 보도인데요.
네.
도요타하고 엔티티가 오천억 엔, 우리 돈으로 한 사조 오천억 원 이상입니다.
음.
공동 투자해서 인공지능으로 구동되는 첨단 자율주행차를 개발하기로 그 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일단 시스템을 개발해서 되면은 다른 자동차 메이커들의 그 기술을 뭐 오픈하겠다는 그런 거 예정이라는 겁니다.
네.
구체적으로는 뭐 자동차를 자율주행인데 에이아이로 좀 통제를 더 정확하게 하겠다 뭐 이런 건가요?
근데 지금 이제 이게 뭐 로이터가 이제 니케이 보도를 인용하면서 이게 일본 자동차 업계가 지금 사실 테슬라하고 중국 기업의 이런 그 전기 자율주행차 부분에서 많이 뒤떨어져, 뒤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일시에 확 그냥 좀 점프하려는 그런 의도도 있는 것 같다는 겁니다.
네. 음, 음. 네. 음. 네.
그러면서 도요타하고, 아, 그 도요타가 이천이십일 년에 자기네 그 전기차 자율주행 모드를 장착을 했는데, 그리고 나서 이, 그리고 또 엔티티하고도 이천십칠 년에 파이브지 connected car 부분도 이제 공동 개발했고, 이천이십 년에는 스마트 시티 프로젝트도 양사가 합작한 걸 상기시켰습니다. 음. 도요타하고 엔티티는 로이터 쪽에서 논평 요청하니까 즉각 반응을 보이지 않은 걸로 돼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은요. 어, 유엔 생물 다양성 협약 당사국 총회 콥 십육이라고 이제 불리는데, 부르는데 개막해서 이 주째라면서 이 얘기를 사실 잘 못 들어서 다른 여러 가지 중요한 이슈에 좀 묻혔는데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콜롬비아 수도 그 인근 그 산악도시 칼리에서 지금 이 주째 접어들었습니다.
네.
그저께. 그래서 그 이번 금요일에 이제 폐막이 되는데 별로 진전이 없습니다.
네.
뭐 이제 가장 핵심은 그 돈입니다. 이제 글로벌 생물 다양성 이제 그 개선 기금인데, 이게 뭐 사실 매년 한 이천억 달러 정도가 모여야 되는데 원칙적으로는 지금 뭐 몇백만 달러도 안 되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대해서 이제 돈 내라는 <laughs> 얘기를 하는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아예 이 협약에 가맹 비준조차 안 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뭐, 뭐 이천삼십 년까지 생물 다양성 이런 부분을 많이 이제 손실을 회복하고, 그다음에 전 지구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보호지역으로 설정한다는 게 이른바 삼십 삼십 목표가 있는데 안 됩니다. 그런 가운데 지금 방금 로이터 보도를 보니까요, 아마 안 되겠다 싶었던지 세계자연기금을 포함한 여섯 개 그 환경보호단체들이 제안을 하나 내놨는데, 뭔가 하면요, 지금 저개발국들이 부채가 엄청나거든요.
네.
갚을 능력도 없으니까. 그러면은 그거를 그 해당국들이 <clears throat> 자연보호 노력을 훨씬 더 강화하는 쪽으로 해서 그거를 탕감하는 쪽으로 해주자. 그래서 그런 그 기본 절, 그 기준을 만들자는 방안을 냈는데, 글쎄 이것도 내 제시를 했지만 글쎄 이게 될까는 모르겠습니다.
음. 계속해서 이제 환경 이런 협약에 있어서 돈이 문제다 이런 얘기를 네, 기자님께서 좀 자주 전해주고 계시는데요.
돈이 문제입니다.
그런 가운데 지구상 나무 삼분의 일 이상이 멸종위기다 이런 연구 있습니까?
그래서 이제 유엔 지원을 받는 세계자연연맹이 이번 이제 그 콥 십육에 보고서를 하나 제출했는데요.
네. 음.
자기들이 지난 십 년간 쭉 분석을 했더니 전 세계에 있는 나무 종류의 삼분의 일 이상이 기후위기 충격, 그다음에 남벌 같은 그런 것 때문에 멸종위기에 직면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심각하다. 특히 아마존 열대림하고 마다가스카르 뭐 이런 데가 심각하다고 하면서 이쪽 연맹 책임자가 보고서를 공개하면서 나무가 인류 생존의 바로미터다. 나무 없는 지구를 상상할 수 있겠느냐. 아시다시피 뭐 나무가 있으면 탄소, 탄산가스도 흡수하고 이제 산소도 배출하는데, 그래서 지금 심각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지금 뭐 선진국들은 뭐 별로 귀를 기울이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참 걱정스럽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워싱토니 선재규 선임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기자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나지 않은 여정, 변화의 물결 속 우리의 질문은 계속될 것입니다. 거대한 역사로 읽는 인간의 욕망과 부의 흐름, 새로운 부의 미래를 알려드립니다. 자본주의의 적은 자본주의.